사람이 진짜 많아. 올리브영은 늘 사람이 많군. 아니, 비가 이렇게 많이 오는데 왜 다들 나온 거야? 엄마. 엄마 떡볶이로 한 달에 일억씩 판대.
떡볶이가 얼마나 맛있길래.
가보자. 할머니들의 거리에 오니까 젊어지는 것 같아?
어, 진짜. 어, 어, 여기 넓고 좋네. 미국 와서 다니는 것 같다.
아, <laughs> 알지, 우리 느낌 아니까.
어.
단 한 사람. 나. 엄마 뭐 먹을 거야? 떡볶이, 순대, 김밥.
떡볶이야.
떡볶이? 불쭈꾸미란 말에 왜 얼른 일어나? 여기 제육볶음, 불쭈꾸미, 닭갈비.
조금 먹어.
불쭈꾸미가 그렇게 먹고 싶었어?
귀한 건.
아, 귀해? 귀해? 귀한 불쭈꾸미 먹자 그럼. 아, 맥주도 되는구나. 나 맥주 먹을래. 완전 좋은데? 엄마랑 은큼 떡볶이 왔습니다. 비가 엄청 와요, 비가. 어, 빗소리 좋아. 집 앞에 나오는데 비가 진짜 너무 심하게 와가지고. 근데 또 너무 먹고 싶어가지고 막 상상하잖아.
떡볶이를?
어.
어, 떡볶이 먹기로 했나?
어?
네가 그렇게 먹고 아,
떡볶이도 시켰어. 어, 어, 난 떡볶이가 너무 먹고 싶어가지고. 떡볶이를 먹은 걸 상상하면서 와가지고. 감사합니다.
젓가락.
어, 완전 술안주구나.
응.
스트레스를 확 풀면서 매운 걸 먹자. 유부주머니 엄마, 나 이거 진짜 좋아해.
먹어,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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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먹어.
어. 떡볶이. 먹어봐. 음. 먹어보세요.
이것도 밥은 좀 맛있다.
음. 음. 맛있다. 음. 음. 너무 맛있어. 불쭈꾸미가 불맛이 굉장히 많이 나고 탱글탱글. 이 식감이 너무 좋아.
진짜 맛있어.
이 소리를 들어야 되는데. 음. 진짜 맛있다. 음. 진짜 맛있네. 전문점보다 훨씬 맛있어. 쭈꾸미 전문점보다 훨씬 맛있어. 일반 그 식당.
불맛이 나니까 맛있네, 이거는.
어, 어, 식당보다 맛있어. 식당보다.
여기 식당이야?
아니, 떡볶이집이잖아. <laughs> 은금 떡볶이.
응, 여기서 먹어.
음. 음.
응? 매워도 먹어.
음. 너무 맛있어.
응. 딱 네, 네 입맛에 맞는 맛이야. 내 입맛에 맞지 맛.
음.
매운 거 좋아하니까.
맛있다. 이게 굉장히 매콤하고
음.
국물 떡볶이면서 후추 맛이 들어간 그런 매운맛.
음.
음! 아, 제대로 먹는 우리 엄마. 왜 떡볶이로 일억 팔았다고 하는지 알겠다. 너무 맛있다. 음. 음. 떡볶이집에 있는 오뎅인데 유부주머니 주니까 되게 고급스럽다. 너무 괜찮다. 음. 음.
맛있어.
너무 맛있네.
저기 먹으라고 가봐.
음. 음. 진짜 맛있어. 엄마도 막 비벼 먹어.
음, 맛. 아니, 못 먹어. 더 가져가.
음, 나 많이 가져왔어. 떡볶이 국물에도 비벼 먹을 거야. 음. 음. 진짜 최고다. 너무 맛있다. 음.
음. 너무 맛있다. <laughs> 그 많은 걸 다 먹었어. 맛있어가지고. 너무 맛있어요. 여러분, 여기는 응큼떡볶이 홍대점인데요. 여기는 응큼떡볶이 홍대점이에요. 꼭 와서 드세요. 진짜 맛있어요. 이렇게 견과류까지 간식으로 하라고 챙겨주셨어요. 비가 오는데 힘들게 왔다고 <gasps> 이렇게 챙겨주셨어요. 어, 자주 가야 되겠다. 여기 응큼떡볶이에요. 응큼떡볶이 홍대점. 여러분들도 꼭 오세요. 진짜 맛있어요. 진짜 강추. 자신 있게 추천해요. 진짜. 골랐어? 아, 미용실 가면 주는 사탕. 그 사탕을 사고 싶은데. 검은색 사탕인데. 커피 맛 나는. 검은색 사탕 아는 사람 댓글 좀 주세요. 이름 좀. 검은색 사탕 미용실 가면 주는 거. 어, 그거 여기 있을 것 같다니까?
아, 이거 있을 것 같은 게 되냐?
<laughs> 왜 화내?
딱, 딱 있는 걸로 골라야지.
왜 화내? 이거야, 이거. 코피코구나. 큰 건 없나? 사탕만 삼만 원어치 샀어요. <laughs> 당 떨어져, 나이 드니까. 그래갖고 사탕을 먹어야겠어요. 그죠, 엄마? 나이 먹으니까 당 떨어지지?
아니, 아직 난 그거 몰라.